근데 원래 뜻은 우후청천이 맞습니다. 비가 막 쏟아지고 나서 맑게 갠 하늘을 우후청천이라고 하죠. 자, 이거는 보수준이에요. 서수가 양 괴면을 매달고 있는 보수준이라고 합니다. 자, 높이는 23cm 정도 되겠고요. 자, 요것도 이제 자, 이렇게 범어가 양각으로 들어가 있고, 자, 요 부분에는 어깨 부분에는 이제 끊임없이 이어진 전지 화해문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연년장수 자손만 될 듯하고요. 굉장히 묵직해요. 굽도 깊고, 자, 관지는 대청 건륭년제. 자, 건륭은 청나라 제6대 황제죠. 60년 재위를 했는데 강희보다 더 재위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할아버지보다 더 재위를 하면 안 된다 해서 스스로 물러났는데 이제 상황제로 재위를 했기 때문에 실제는 제일 오래 집권을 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거는 굉장히 빛깔이 좋은 청천유 고급 도자기죠. 자, 밑줄 생성해 주세요.